양구에 오시면 10년이 젊어집니다. 야, 이제부터 30살처럼 돈다! <laughs> 이제 네가 가라 그 동네.
아, 그치, 2탄.
두 번째 양구편. 강원도 양구입니다.
아, 금방 왔다.
여기 일단 옥천식당이라고 이제 군인 시절에 드셨을 때 내장국밥이 진짜 맛있었다. 근데 저희한테 한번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와봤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일단 냄새가 큰일 났어.
진짜 맛있어. 지금 이 시간 이후로 난 너 이제 안 본다. 그리고 나 먼저 갈 테니까 너랑 나랑 이제 끝이야. 그리고 딱 일어나서 간 거야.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뭉클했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뭐 얘가 김재광이면 야! 김재광! 그랬더니 이병 김! 또 이 근처에 또 뭔가 찾아보고 말을 조금 편하게 하시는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여기는 정말 추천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먹을래?
나.
순살 세트도 있고.
이거 딱 좋다. <laughs> 난 너무 좋은데?
저희 그러면은 얘 초딩 입맛이라 순살? 순살 세트 하나랑 그럼 참이슬 주세요. 아, 이거 마음껏 먹어. 이 과자는 마음껏 먹어.
이게 진짜 이게 손이 무서운 게 자연스럽게 이게
그냥 이런 거 있지.
하나씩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자연스럽게 가 손이 자꾸 먹으려는데 손이 멈칫거리는 거 있지.
아, 근데 이 새끼 과자 진짜 먹네 진짜. 그런 거 있잖아.
응.
너는 씨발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네 손에 과자 3개 들어있다. 내 전 재산을 걸래. 넌 뭘 걸래?
아, 그런 거 있잖아. 뭐 부산의 아귀, 뭐 어디에 짝귀, 양구에.
아.
양구의 제꽝.
양구의 나다.
부산의 아귀, 양구의 제꽝. 그리고 전국구로다가 나.
전국적으로 나.
맞네.
뻥튀기 발발 타. 뻥튀기 발발 타. 과자가 처먹고 싶니?
예.
농심을 사고 싶니? 이게 네 새우깡이고 이게 내 자갈치.
이건 네 정주영이고 이병철이야.
아, 저 과자 개 처먹네 진짜.
아이, 졸라 웃기네. 아,
그거 있잖아, 거기 평경장 얘기처럼 어이 쇠사슬 그것처럼 어이 뻥튀기. <laughs>
쇠사슬!
너무 똑같다.
아니 뭐 누군지 아세요? 모르긴 왜 몰라. 과자 먹을 때까지 먹은 너.
모르긴 왜 몰라. 잘 알지. 갈 때까지 간 놈.
<laughs> 남자들 샴푸 하나로 몸 다 닦고, 그치.
아, 그래서 올인원이 나오는 거잖아.
몸 다 닦고 발 닦고. 그러니까 올인원이 없을 때. 그래갖고 내가
아니 뭐 군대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 새끼 샴푸 하나로 그걸 다 한다고?
군대 비누로 다 하잖아. 야,
내가 그랬거든.
아직 마음속에 전역을 안 했네. <laughs>
<laughs> 새끼 마음속에 아직도 양구야.
<laughs> 아직 전역을 안 했네, 전역을.
아직 몸은 21사단에. <laughs>
뭐하러 그거 하고 다 해.
아, 아유, 그지?
귀찮아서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야. 남자들은 다 저런다.
그런다니까.
그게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게 생쇼 2주 넘어가면.
이런 거 군 장병들이 환장하는 거잖아.
말도 안 되지.
그지?
근데 우리 때나 그러나? 또 이럴 수도 있어. 아, 누가 여기서 막 이럴 수도 있어. 우리 때는 치킨 진짜 환장하면서 먹었을 텐데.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때 조류독감 돌았잖아.
아, 우리 때 조류독감 돌아가지고 삼시세끼가 닭이야.
맞아.
그리고 거기 써 있었어. 그 밥 먹으러 가면은 그 조류독감은 100도씨 이상에서 그 가열을 하면 균이 없어진다나? <laughs> 그래서 결국 그 말이 뭐야? 이 닭은 조류독감 닭이다. <laughs>
아, 그지?
아침에 삼계탕, 저녁에 치킨, 저녁에 뭐 닭게장.
닭게장.
이거 음료수가 이게 서비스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시는 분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 치킨에 소주라는 거 내가 재강이 알려줬잖아.
아.
음.
아, 너무 맛있어.
갖다 놓고 먹어.
과자를 여기다 놨다. <laughs>
이거를 오바마 대통령도 보고 코멘트를 할 정도의 그런 이슈가 있었대.
인터넷에서 뒤집어버린 가장 쓸데없는 토론? 이게 뭐야? 강아지 바지 입는다면
강아지 하이 이거 강아지 하체는 어디냐?
앞부분을 다리냐 팔이냐의
그치?
그치.
선택인 거야. 두 개 다 다리면 그냥 네 발이
그러니까 사람들 그러는 거야.
그치.
그치?
다리면 그냥 그런 거고 그 논란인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저건 진짜 고민을 하네.
저거는 자기가 강아지를 키우면서도 고민할 수 있는 거잖아. 아, 어떻게 해야 돼?
응.
그치.
살 때 저 디자인을 사야 되나?
맞아.
아.
<laughs>
근데 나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나는 일단 그 배꼽 밑으로 바지를 입거든? 무조건 바지를. 나는 올려 입질 않아.
아, 배바지 아니지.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건 배꼽까지 같이 입어야 돼. <laughs> 너무 답답할 것 같아.
그지?
그러네.
<laughs> 아, 그리고 걔도 좋아하는 놈 만나면 그래도 허그 정도는 해야 되잖아.
요렇게까지 봐야 되니까.
그지?
근데 그렇게 입어버리면 텐션이 없으면 <laughs>
그치? 응.
그지?
이게 안 되잖아. 내가 널 얘도 만나서 너무 좋아. 이래야 되는데.
그지, 그지?
<laughs>
그지?
왜냐면 여기까지 입어
그지?
어, 그러네.
있으니까.
손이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근데 밑에만 입고 있으면
그 개들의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laughs>
아, 인권운동가네. 개권운동가?
동물 애호가라는 표현이 있어 제가.
야, 뭐 태극권이냐? 태국, 뭐, 집에 태극권이야? 개권 왕왕!
양구.
경권 운동가네.
개권 운동가.
아, 개권.
나.
개권 3장 불독. 뭐 씨발 이런 거냐?
나 근데 아까 제가 내가 이거 해줬잖아.
또 간다.
너 근데 그렇게 흔들지 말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5번 해서 안 나오잖아?
응. 봐봐, 봐봐.
그러면 그건 진짜일 거야.
응.
하나, 셋, 넷, 다섯.
일단 6번 했다.
<laughs>
안 되고.
내 몸쪽으로 할게.
아니 여기다 해, 여기다.
<laughs> 개새끼.
야, 사기당하고 오지 말라고.
아이씨, 사기당했다.
안 돼. 야, 그리고 이게 없어 보이죠. 만약에 이게 하는 게 멋있어 보이는 거면 해도 돼.
응.
근데 멋이 없잖아.
맞아 맞아.
아,
사람들이 이런 거 아니야. 막걸리 갖고 왔어. 막걸리를 갖고 왔는데
응.
너 지금 뭐 하냐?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돼. 그런 어떤 행동을 하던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아, 웃겨.
오, 막 이게 아니고.
이 정도 하려면 오 이래야 돼.
그지.
이러고 이러고 딱 세웠는데 알아서 병이 막 까진다던가. <laughs>
너의 누드비치를 해외를 여자친구랑 여행 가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그래?
응.
이게 다 벗고 있다.
다 벗고 있는 거 아니야? 막말로 얘기하면?
다 벗고 있어. 근데 여자친구랑 가.
걔네도.
어, 갈 수 있어?
그치? 어.
응. 난 무조건.
갈 수 있어.
약간 좀 나는 이제 그게 신경 쓰이는 거지.
뭐 안 되는 이유가 뭐야, 넌? 안 될 거면.
사람들이 내 여자친구를 막 다 쳐다볼까 봐.
아, 그래?
어.
그럼 너는 안 된다면 왜 안 돼? 만약에 안 돼.
나?
어. 같은 이유야?
하지.
그치.
대신 봐봐. 내 여자친구는 여러 명이 보잖아. 나는 내가 여러 명을 볼 수가 있잖아.
그지.
야, 1대 99의 싸움인데?
아.
<laughs>
그러니까 그 살을 내주고 뼈를 주는 그런 거지.
그지?
1대 99의 싸움인데 뭐. 그리고 누드비치 자체가 그런 거 보러 가는 게 아닐 거 아니야.
맞아.
의식한 사람들이 없대 진짜로.
아.
그게 더 이상한 사람이래.
거기서 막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동양 사람밖에 없대.
그러면.
누드비치잖아.
응.
근데 보면 다 먹고 있는데 나 혼자 거기가 반응이 와가지고 사람들이 쳐다볼까 봐 그런 것도 좀 있거든.
그러니까 나 혼자 반응이 와도 거기서 괜히 막 이것보다
어.
그치.
그냥 반응이 와도
응.
덜렁덜렁 돼야지.
<laughs> 그냥
그지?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얘기해. 수건거리 없으면 얘기해.
옷걸이?
아, 이것도
야, 코드 걸어가지고.
내가 다 걸어드리겠다고. 근데 옷걸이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그지?
그치.
시간 제한 있다고?
더 열받는 게 생각났어. 나는 지금 거기서 누웠을 때 반응이 왔는데
근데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난 반응이 왔는데 흑인들이나 외국 사람 왔는데 cute.
Cute?
야, 덜 받은 거 있지?
표정이 진심 표정.
It's so cute. <laughs> 이시래. <laughs>
어, 열받아.
덜 받은 거 있지? 그래서 아파야지. 야, 지금 수지가 안 보이냐? <laughs>
와, 씨. 타투 하면 어디가 제일 아프다고?
타투?
어. 네가 해본.
여기를 하지 않았어, 여기?
아니야.
여기라고 했나?
생각보다 여기가 아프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여기는 할만했고 여기 진짜 아파.
어. 아, 여기. 아, 으.
응. 여기 진짜 아프고 그 여기 쇄골 라인 쪽 하는데
여기.
목까지 오는 거야, 느낌이. 난 목에다 하는 줄 알았어.
아, 여기 이게 칙칙하는 게?
근데 목도 진짜 아파. 아. 그러니까 아프다는 부위를 들었는데 나는 이제 없는 뭐 목 그리고 엉덩이도 진짜 아프대. 생각보다 엉덩이 근육이 없잖아.
아, 맞다.
어.
그러니까 엉덩이도 내가 아는 동생이 아프다 그랬고, 그 다음에 옆구리.
엉덩이 아프다고. 뭐해?
옆구리.
옆구리 진짜 아프. 참을만 하니까 하는 거야.
그치. 이것도 하고 그 고통보다는 이쁜 그 내가 좀 그치.
그러니까 의지가 강한 거지. 내가 이거를 어떤 일을 하는데 내 의지가 강하냐는 거야. 그러면 하는 거야. 어떤 일을 하는데 내가 의지가 없으면 그 일은 힘들어져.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어. 성공한 사람들이 항상 딱 하는 세 가지가 다이어트, 담배 끊는 거, 공부. 이 세 개는 성공한 사람들이 다 했다는 거야.
세 개.
자기의 그러니까 의지를 부실 수 있는 일들이지. 이 의지 하나 컨트롤 못하면 성공 못한다는 거야. 쾌락을 쫓는다? 절대 성공 못한다. 절제 능력, 자기 의지. 이게 강한 사람들이 성공을 많이 한다 라는 이제 그러니까 통계가 있어. 이번에 유퀴즈 봤더니 김성근 감독님이 나왔어. 야구의 신. 근데 그분이 초등학교 아마 자녀들이 학교로 들어가고 나서 단 한 번도 졸업식과 입학식 가본 적이 없대요. 그때도 항상 야구에 있었고 지금도 연세가 70세가 넘으셨나 봐. 근데 듣는데 야구장으로 출근하는 그 길이 항상 행복했다는 거야.
아, 대박이다.
자기는 지금도 누구를 알려줘서 그 사람의 폼이 바뀌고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데 도와주는 걸 행복하게 느끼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그렇게 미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는 거를 면밀히 보여줬던 분이야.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느꼈어. 아, 그래, 맞아. 어떤 일이든 미쳐야 돼. 유튜브 잘 되고 싶잖아. 유튜브 미쳐야 돼. 미친 사람들하고 경쟁하려고 그래야지 미치지 않은 사람하고 경쟁하려고 하니까 자기가 상위권에 있는 줄 알아. 자기가 살짝만 미쳐도 미치지 않은 사람이 1명부터 100명까지인데 미친 사람은 10명밖에 안 돼.
아,
90명은 미치지 않았거든. 근데 자기가 거기에 11등이라고 좋아하고 앉아있다니까.
근데
결국 미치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서 1등인데 미친놈들한테는 그냥 들어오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애 미쳐야 돼. 뭘 하든 미쳐야 돼. 그게 안 됐으면 잘 되는 걸 바라지를 마, 차라리. 차라리 그냥 적당히 살다가 적당히 자기는 뭐 이런 소리 하는, 그러면 살아 그냥. 그 타투 얘기도 갑자기 얘기가 나왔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뭘 하든 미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 영상이나 뭐해서 난 내가 맘 먹으면 하겠다고 하는 게 미칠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지금 유튜브에 미쳤으니까 하는 거야. 부자간이라는 드라마에서 나 드라마 잘 안 보잖아. 근데 그 드라마를 봤는데 이정재 배우를 좋아해서 거기서 그런 대사가 있었어. 자네는 왜 보좌관을 하나? 뭐 이런 거였어. 여기 뭐 국회의원은 왜 하려고 그러는지 뭐 그런 걸 물어봤더니 뭐 세상을 바꾸고 싶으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어떻게 그런 말을 나쁘끄럽게 뻔뻔하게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바로 이게 진심이니까요. 너무 멋있었어 그 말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누가 나한테 야 어떻게 너는 그런 말을 하냐? 야 어떻게 난 진심이니까. 나는 이걸 하려는 이 일에 대한 대우를 난 진심으로 하니까. 나 유튜브 100만만 할 거야. 야 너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난 진심이니까. 되든 안 되든 난 진심이야. 그렇게 하려고 할 거라고. 안 될 수도 있어. 난 진심으로 할 거야.
진심이네.
잘 먹을게. <laughs>
오마강세는 여기서도 나오네.
예산시장 이후로 아주 고기도 던져주고 그냥 무도 던져주네.
맞아.
토스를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끼어들게.
아니 중현이가 보는데 굴러와서 알아서 들어왔어.
그러니까.
진심을 얘기하는데 물을 던져주네.
나한텐 이게 진심으로 보였다.
야, 약간 당구 따지면은 거의 쓰리쿠 치는 것처럼. <laughs> 현재 시간이
응.
11시 50분입니다.
와, 씨.
그래서 일단 우리 구독자분 덕분에 너무 맛있는 국밥 먹고, 그리고 또 여기 근처에 있는 또 맛있는 닭집에 와서 이제 2차까지 했는데 좀 쉬다가 이제 저녁에 또 나와서 양구에 또 찍을 수 있으면 한 편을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너무 맛있었어. 응. 응.
떡볶이 포장해 가자고. 제 2인분 포장할게. 아, 네네.
네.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그 군대 외박 나왔을 때 공기 기운이네.
진짜 나
이게 공기 기운이 이상하네요.
여기 보니까 휴가 나온 거야.
뭔지 알아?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네. <laughs>
<laughs> 외박 나온 느낌?
안녕하세요. 여기
어?
맞네.
맞네.
이거 준마인가? 아니지, 막 괜히 뭔지도 모르는데.
코앞에 있었네.
개끼연. <laughs> 괜히 뭔지도 모르는데 막. 아이, 꽈배기 씨. 그러니까 네 인생이 꼬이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흐린 박성웅 닮았네. <laughs> 흐리네 흐려.
야, 얼마나 흐린 거야? 너 있지? 아, 오늘 딱 죽기 좋은 날씨다 그러는데 날씨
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
존나 흐린 거 있지? 재광이가 빵을 좋아하거든. 그래서 빵집에 가서도 촬영도 한번 해보고 싶고. 좀 그러고.
빵빵!
야, 총 좀 갖고 와봐. 얼굴 흐리게 좀 만들게.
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